아, 네. 차승원 씨 축하드립니다.
더 이상의 말이 필요 없는 몸매를 소유하고 있는 차승원 씨는 핫한 바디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섹시 가이로 손꼽히고 있는데요. 식스팩이라는 외면도, 연기에 대한 열정으로 가득한 내면도 이십 대 그대로인 차승원 씨. 아, 정말 바라만 봐도 설레는군요.
아, 아, 뭐라고요? 예, 감사합니다. 아, 아, 이십, 어, 이십 대들을, 잠깐만 있어봐, 얘기 좀 하게! 아, 이십 대들을 제치고, 어, 이렇게 영광스러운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앞으로도 좀 더 열심히 해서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천십일 Mnet twenties Choice 다음 시상자를 소개.